안녕하세요 여러분. 보고서 수행평가를 부탁해 보수의 김윤환 선생님입니다. 반가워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보수 아이템은 바로 바로 태극기 바로 보기입니다. 최근 일본의 경제 보복으로 인해서 일어난 No Japan 운동 다 아시죠? 또한 예전부터 계속 회자되고 있는 일본의 전범기 사용 등으로 인해서 한일관계 바로 알기 등이 굉장히 중요시되고 많이 회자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따라서 지금 역사, 문화, 경제, 정치, 외교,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의 지금 불화수소 같은 화학 이런 쪽에 전공을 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최근 사건, 이런 사건에 대한 탐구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겠죠. 저는 위의 주제를 심화하기 전에 간단하게 우리나라에 대한 관심과 홍보 캠페인 등에 이용하기 좋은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제목은 태극기 바로 보기. 이 영상을 이용해서 태극기 바로 보기 캠페인을 하고 싶은 학생들은 메일 주소를 달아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음성 없는 그리고 자막 없는 원본 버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저작권은 제게 있으니까 제 동의 없이 사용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태극기 바로 보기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